했더니 예, ASRock UEFI Setup Utility 화면이 나왔어요. 컴퓨터를 켰는데 암호를, 암호를 모르죠. 그럼 부팅 바탕화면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전원이 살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현재 예, 짬바를 예, 다 풀어, 풀어진 상태죠. 짬바 다 풀, 여기 보시면 짬바 핀 풀어져 있고 시모스는 지금 없습니다. 근데 파워가 지금 들어가서 전원이 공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메모리에 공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롬에 암호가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 메인보드에 전원을 차단을 해서 이 메인보드하고 여기 파워에 모든 전원을 방전을 시키고 여기 핀을 이 번, 삼 번, 예, cmos clear 그 jumper pin을 이 번, 삼 번에다 두시고 예, 전원을 오 분 동안 최대, 최대 한 십 분 동안 방전을 다 시키거나 여기를 이렇게 저, 쇼트를 시켜 가지고 예, 쇼트를 시켜서 잔 전기를 아예 없애버리면 됩니다. 좀 더 빨리 하시려면요. 예, 그러면 이제 전원을 한번 끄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컴퓨터가 전원 들어가 있는데 전원을 아예 껐습니다. 네. 전원을 껐고, 예, 팬이 죽었죠. 그 다음 파워도 아예 빼놓습니다. 이렇게 파워도 아예 뺐습니다. 자, 이제 여기 컴퓨터 파워의 전원, 전원이 콘덴서에 좀 남아있고, 이 메인보드에 예, 이런 콘센트들의 지금 전원이 조금씩 남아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서서히 방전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방전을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럼 이제 이런 거, 이건 뭐 이제 조금 남아있는 거니까 한 이, 삼 분 지난 다음에 방전을 이제 계속 시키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바로 껐으니까 뭐 지금 한 일, 이 분 지났다, 일, 이 분 지났다고 이제 생각이 될 때쯤에 이렇게 이제 완전히 절, 메인보드의 전압이 전류가 조금 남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쇼트를 한번 해줍니다. 예. 많이 남았을 때는 위험하니까요. 조금 남았을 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짬바핀에도 역시 이렇게 짬바핀에도 이렇게 계속 만져줍니다. 어차피 지금 전원이 꺼져 있고 안 들어가 있는 잔존 전류를 예, 방전시키는 거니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또 한 일 분 있다가 이제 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전원을 지금 아까 전원 오프 했죠? 전원을 컴퓨터에 다시 전원을 이렇게 꽂고, 예, 전원을 꽂고, 그 다음 파워를, 예, on을 이렇게 해주고 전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팬이 잠깐 돌았죠? 이제, 이제 계속 반복하면서 팬이 돌 겁니다. 예, 이제 팬이 살살 돌기 시작하죠. 예, 지금 이제 바이오스 중입니다. 예, 부팅 준비를 하는 일이 돌아갔죠? 나오죠? 예, 여기서 이제 에프원이나 에프투 나오죠? 그 다음에 setup으로 들어갈 거니까 에프투를 이렇게 치면, 예, 이제 들어가죠. 암호가 clear 됐죠. 예, 이렇게 해서 ASRock UEFI Setup Utility에 패스워드가 걸렸을 때 암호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뭐 디폴트로, 예, 이렇게 이제 디폴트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메뉴 가서 빠져나가는 거죠. Exit 메뉴 가서 빠져나가면 됩니다. 예, 그래서 save, 예, rom bios 저장. 예, 끝난 거죠. 예, 이제 윈도우즈로 이제 부팅이 되겠죠. 이제 좀 있으면요. 예, 감사합니다. 컴퓨터를 켰어요. 그랬더니 cmos date slash time not set 돼가지고 press 에프 투 one delete to run to setup press 에프 원 to continue 이런 메시지가 나왔어요. 지금 컴퓨터가 이렇게 지금 여기 있어요. 씨피유가 돌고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예, 배터리, CMOS 배터리가 있고 여기서 CMOS 세팅 짬바가 있어요. 예, CMOS Jumper pin이 있죠. 여기 CMOS Jumper pin 일, 이, 삼, 이 번, 삼 번이 clear, clear, password clear, 일, 이 번이 normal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보면요. 여기 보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돼 있죠. CMOS clear. 예, 일 번, 이 번 normal, 이 번, 삼 번 예, clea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여기 이제 배터리 빼놓은 거죠. 배터리는 뭐 삼 점 삼 볼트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삼 점 삼 볼트. 예, 예. 이렇게 생긴 건데요. 그런데 이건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이제 Setup에 들어가려면 예, delete 키를 누르라거나 아니면 계속 무시하고 가려면 에프 원을 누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에프 원을 이렇게 한번 눌러 볼게요. 여기 에프 원을 한번 눌러 볼게요. 에프 원을 예, 딱 누르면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예, setup이. 그러니까 패스워드 lock이 UF, ASRock UEFI Setup Utility Setup 여기에 암호가 걸렸을 때는 아까처럼 한 오 분 정도 최소한 지나야 됩니다. cmos 암호 clear 핀을 이 번, 삼 번에서 놓고 그 다음에 예, cmos 배터리 수은전지를 예, 빼서 이 번, 삼 번. 그럼 여기 바, 씨모스는 CMOS 칩은 여기 달려 있어요. 예, 요게 예, CMOS 예, rom bios 예, 롬이고요. 예, ASRock ASRock 에이치 팔십일 엠 디지에스 메인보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cmos ASRock UEFI Setup Utility 암호 clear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암호를 설정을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예, ASRock의 UEFI Setup Utility 에프 투나 에프 투를 들어가서 메뉴 여기 Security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Security 들어가셔가지고 맞죠? 그 다음에 User Supervisor Password 이렇게 엔터 칩니다. 그러면 Create New Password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다시요. 예, 일. 예, 그러면은 invalid. 그러니까 총 자릿수가 안 맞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단위가 들어가네요. 여덟 개요. 여덟 개. 여덟 개가 들어가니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또 다시 이제 한 번 더 패스워드를 확인을 이제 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서 딱 해서 이제 암호가 설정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암호 설정한 거에 대해서 rom bios를 갖다가 무슨 방금 change 했던 옵션들을 저장을 합니다. 예, 예, sir 저장했습니다. 예.